안녕하십니까. 저는요, 현뚱이 유튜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기차입니다. 여긴 기차 이거 이렇게 문 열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창고실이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문 닫는 게 아니지. <laughs> 있자. 저 이거 지나가네. 화장실. 아니, 똥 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들 밥 먹고 있는 중이었으면 죄송합니다. 밥 먹고 있군요. 이게 노래네. 이건 야, 나와. 나오라고. 여기 으이씨, 누구 없어요? 누구 없으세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문 열어야지. 있자. 이건 뭐야, 문 안 닫아. 으쌰, 이거 어떻게 잠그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잠궈? 원래 잠궈져 있네. 여기 식당실이네. 하나 참. 여기 있네. 예, 너 문 닫으면 어떡해. 커피 머신이요. 여기 커피 머신이요. 네, 커피 머신 주세요. 네, 커피 주세요.
야야야, 다짐. 야, 다짐 마. 제작자 이거 제일 만들었네, 제작자. 여기 자리를 앉아봐야지. 있자. 와, 이거 잘 만들었다, 제작자. 여기 베이컨 씨. 이거 문 닫는 거 했는데. 야, 야, 야. 이거 처음이네. 문 닫아! 뭐야, 어떻게 잠궈? 문 닫아! 문 닫아! 이씨, 이거 어떻게 잠궈? 이거 어떻게 잠가? 이 눌러보세요. 비켜주세요. 죄송합니다. 야, 그런데 한번 얘기할 게 있는데 너 이런 반반인데 반반 말 때 밤이잖아, 밤. 반반. 남납을 반도랑이야, 반반이잖아. 영어로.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니야. 와. 밤이네. 빨리 가야지. 비켜주세요. 죄송합니다. 이제 내 방이다. 여긴 이제 내 방이다. 야호. 와. 노래방이다. 죄송합니다. 이 층칸? 층칸도 있었어? 와, 볼링, 볼링! 볼링! 와, 볼링!
와, 볼링. 와, 볼링이다, 볼링장. 여긴 아래는 뭐가 있을까? 띠띠로득. 아침네. 내가 밤샜다? 아까 기관차 너무 궁금한데. 소리 줄여야지. 소리 줄이기 완료. 이거 기차 누가 안 해? 이거 기관사 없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창문 안 보이는데. 오오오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제작자가 죽는 거야? 그 출발하는 거 맞네. 와, 이거 제작자 너무 대단하다. 제작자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오, 이거 제작자 너무 신기하네, 제작자님. 와, 2층 칸은 뭐가 있을까? 식당 칸. 이거 2층 칸밖에 없네. 점프, 점프, 점프. 응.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짝.
와, 노래방에 이런 사람들이 다 있는 거 처음 보네. 이거 노래방에 사람들이 이렇게. 얘는 아직도 있냐? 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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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문이 저절로 열려져 있네. 아니네. 둔둔둔둔. 둔둔둔둔. 어떻게 열어? 야? 오, 우와, 와. 저 칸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몇 학년생 사람들은 칸지도 알려주세요. 이게 몇 칸인가? 몇 칸이지? 에이씨. 에. 이거 문 열면 <laughs> 정말 막 개빡. 아니 이거 1 2 3 4 5 6 7 8 9, 10, 10, 여기 10칸밖에 없네. 으이샤. 그래서 이제는 현뚱이 유튜버는 여기까지만 끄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